안녕하세요. 동서남북이야기입니다. 황골선착장 탐방기입니다. 밑걸림 없고 한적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착장입니다. 한 가지 불편한 점은 화장실이 없다는 겁니다. 물은 사오거나 떠오면 되는데 급동만 아니면 정말 좋은 선착장입니다. 쭈꾸미, 낙지, 우럭, 풀치 등등 때만 잘 맞으면 손맛은 보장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서울에서 대략 140에서 150km 정도 걸리고요. 황골선착장 도착하기 7km 정도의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 장을 안 보셨다면 여기에서 보시고 들어가세요. 주변에 음식점도 있으니 밥을 안 먹었다면 먹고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나로 마트에서 500m 못 가서 낚시가게가 있습니다. 낚시용품이나 미끼를 사야 한다면 여기 가서 사세요. 낚시가게에서 2.5km만 더 들어가면 연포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야 하는데 거기에서 앞에 보시면은 음식점과 편의점이 있습니다. 연포 삼거리에서 2.8km 정도만 더 들어가면 황골선착장이 나옵니다. 들어가다 보면 외부인 주차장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더 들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앞쪽을 막아놨네요. 나중에 열려 있어도 웬만하면 차는 들어가지 마세요. 언제 잠가 놓을지 모르니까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토바이가 서 있는 곳이 있는데 이쪽에 텐트를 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석축 길이가 길지 않아서 루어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듯해요. 안쪽에 크레인이 있는데 대각선으로 우럭 간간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원투 던지시는 분들은 크레인 앞쪽으로 너무 가지 마세요. 캐스팅 하다가 크레인에 닿아서 초리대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9월에서 10월까지 풀치 낚시 시즌에 발판이 좋아서 많이들 옵니다. 이번 시즌에도 물반 고기반 기대해봅니다. 밤에는 낙지가 들물의 서축 부근 쪽에 붙어서 들어오는 놈들이 간혹 보입니다. 뜰채나 루어에 에기 하나 달아 놓으시고 보이시면 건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황골선착장 탐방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